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의 서문입니다. 누가복음의 서문을 저희들이 그저 읽어가면 아무런 느낌이 없지만 저자 누가는 자신의 복음서를 기록해 갈 때 당시 그가 살았던 시대의 역사책의 형식을 따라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문에서 나의 복음서는 곧 역사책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것을 통해서 말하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 사건들 속에서 의미가 있게 여겨지는 것을 선택하고 해석해서 기록한 것이 이 복음서다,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누가는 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들에 대하여. 삼 절에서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신의 복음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사건을 경험했는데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것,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계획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사건들을 내가 선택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.